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 안에서 건강하시고 늘 안전하시고 코로나 끝나는 그날까지 백신이 충분히 공급돼서 저항력이 충분해지는 그날까지 안전하게 건강하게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분들에게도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금주에는 국가가 지정한 부부의 날이 있습니다. 금주간에 며칠 날이죠? 5월 21일. 여러분에게 교회에서 나눠드린 그 달력에도 부부의 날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부부의 날은 1995년 5월 21일 이날을 세계 최초로 이렇게 이제 부부의 날로 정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그 경남 창원에서 목회하시는 권재도 목사님 부부께서 이날을 시작한 겁니다. 이날을 제정하게 된 목적은 부부의 관계에 아주 소중함을 일깨워주고 또 화목된 가정을 일구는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부부의 날은 핵가족으로 인해서 이제 가정이 점점 점점 이렇게 단순화되고 있는데 그 가정의 아주 핵심, 두 기둥, 그 부부가 화목하고 행복해야만 여러 가지 청소년 문제랄지 고령화 문제랄지 각종 어떤 사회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출발해가지고 2003년 12월 18일 날 부부의 날 위원회가 제출한 부부의 날 국가기념일 제정을 정부에 청원을 해서, 그래서 이제 국회 본회의에서 부부의 날로 2007년에 법정 기념일로 제정이 됐다고 합니다. 날짜는 해마다 5월 21일, 그러니까 5월이 가정의 달인데 그 가정의 달에 21일 두 사람이 하나 되는 그런 의미를 담고서 21일로 정했다고 합니다. 이날이 법정 기념일이긴 하지만 공휴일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부의 날이 창원에 있는 그 목사님 부부로부터 27년 전에 이렇게 시작이 됐는데, 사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미 2000년 전에 쓴 이 에베소서에 부부에 대한 그걸 얼마나 아주 섬세하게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고, 이 에베소뿐만 아니고 다른 여러 곳에서 부부의 문제에 대해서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세상이 시작되는 첫 창조 때부터 부부 이야기가 나옵니다. 누굽니까? 아담과 하와. 이 부부 얘기가 처음 세상이 시작되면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부부에 대해서 아주 관심이 많으시고, 또 부부를 사랑하시고, 또 이 부부를 인류 출발선상에 놓으셨고, 인류의 시작에서 인류의 끝나는 그날까지 이 부부 이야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부부를 사랑하시고 관심 가지시고 축복하시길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에 부부 행복의 원리와 교회 행복의 원리가 동시에 말씀되어지고 있습니다. 28절로 31절까지 부부에 대해서 쭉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32절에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아멘. 예, 부부관계를 말하면서 이 비밀이 크도다. 이 부부관계가 참 비밀이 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한다. 즉 이 부부관계하고 그리스도와 주님과 교회의 관계가 다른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같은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의 행복 원리와 교회의 행복 원리가 하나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교회가 성도라면 그리스도는 성도의 신랑, 성도의 남편이지, 남편. 영적인 측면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랑이고 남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우리 남편들은 좋은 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들이 좀 실망하기도 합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결혼하기 전에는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막상 결혼하고 가까이 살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있었나 하면서 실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의 남편은요, 완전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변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그분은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까지 변함없이 내 남편이 되시고 내 신랑이 되시는, 심지어 내 죽음 이후의 문제까지도 해결해 주시는 놀라우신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부부 행복의 원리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사랑과 존경의 원리입니다. 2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고 하셨고, 23절에서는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24절에서는 교회가 그리스도 같은 아내들도 범사에 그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그랬습니다. 항상 부부관계를 말할 때 먼저 아내에게 먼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아내가 남편과의 관계에서 지켜야 할 원리, 그 뭡니까? 주께서 교회가 주님께 복종하듯이 복종하고 존경하라는 거예요. 남편이 좀 마음에 안 들어도요, 그냥 내 작은 주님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존경해야 됩니다. 이게 성경적인 원리입니다. 여러분, 남편이 같이 오신 분 한번, 남편한테 아내가 한번, 당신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시작. 왜 웃어요? <laughs> 나의 주인이란 말이에요. 주님이란 말이에요. 주님. 그래서 남편이 우리 진짜 최고의 주님은 예수님이시고, 그 다음 하나님께서 나의 주님으로 남편을 주신 거예요. 남편을 아주 존중히 여기고 아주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남자가 있지만 내 남편이 최고입니다. 다시 한번, 당신 최고입니다. 시작.
아, 세상에 우리 한국 남자들 무뚝뚝해가지고 나를 비롯해서 뭐 다 그래요. 자, 그런데 여러분, 바로 또 남편이 지켜야 할 원리를 말씀하십니다. 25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28절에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할 일은요, 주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자기 몸을 주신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아내 입장에서는 복종하고 존경하는데 남편 입장에서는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주님이 당신의 몸을 던진 것처럼 그런 희생적인 사랑, 책임지는 사랑. 그러면 여러분, 존경하고 복종하는 것하고 사랑하는 것하고 어느 게 더 어려울 것 같아요? 내가 볼 땐 사랑하는 게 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복종이라는 말은 주의를 기울여 듣는다. 헬라어 휘파쿠오라는 이 말은 자세를 낮추고 고분고분한 태도로 경청하는 것, 그게 복종이래요. 그런데 여러분, 사랑은요, 전적으로 자기를 희생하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자기가 그렇게 한 것처럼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나요? 쉽지 않죠. 또 그 사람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시면서까지 참 사랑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면서 그렇게 사랑해야 된대요. 그러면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실. 자기 몸보다 더 사랑하는 거잖아요. 자기 몸보다. 우리 남편들이 한번 아내에게 당신은 내 몸보다 더 소중하십니다. 시작. 어떻게 잘 못하시네. 내 몸보다 더 소중해. 내 몸보다. 그렇게 하라고 성경은 말씀하셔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부부가 행복해지려면요, 남편은 남편으로서의 제구실을 다하고 아내는 아내로서의 제구실을 다해야, 그래야 진짜 행복한 부부가 되는 거예요. 행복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땅에서 솟아나는 것도 아니고 둘이 같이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정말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내 목숨 던지겠다는 그런 마음, 아내는 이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남자, 단 하나밖에 없는 내 남편, 그래서 그분에게 그분을 존중하고 복종하는 그런 관계가 최고로 행복한 부부 원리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우리 부부의 행복 원리가 떠나고 만나는 원리입니다. 31절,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라고 했죠. 여기 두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는 부모를 떠나라는 거예요. 남녀가 만나서 결혼하는 것은 이미 성인임을 선언하는 거예요. 나 어른이다, 어른. 어른이 되었으면 더 이상 부모에게 얹혀 살면 안 된다는 거죠. 부모를 떠나라는 것은 그만큼 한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 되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결혼들을 잘 못해, 안 해. 아유, 어떻게 내가 한 가정을 책임질 수 있을까? 집안 살기도 힘들고. 여러분, 결혼해가지고도요, 부모님의 그늘을 벗어나지 못하고 부모님 입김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그건 자격미달입니다. 떠날 것은 떠나고 합할 것은 합하는 게 부부 행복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떠나라는 것은 부모를 막 도외시하고 불효하라는 그런 말은 전혀 아니죠. 어떤 새로운 관계를 정립하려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부모 밑에서 자라왔고 부모의 모든 도움 가운데 살아왔지만 이제는 독립해서 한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되라. 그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한 가정을 이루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너무 쉽게들 생각하시는데, 우리 연세 많으신 분들 말고 우리 젊은 우리 청년들, 우리 학생들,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책임감 있게 생각해요.
세 번째, 우리 부부가 행복해질 수 있는 원리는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 31절에 보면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 가운데 육체와 육체가 함께 하나 될 수 있는 관계는 딱 부부관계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결혼 전에는 이성관계가 좀 복잡했을지라도 결혼 후에는 이성관계가 단순해야 합니다. 단순해야 합니다. 자기 아내밖에 모르고 자기 남편밖에 모르는 그런 단순한 관계가 돼야 됩니다. 하나 되라고 주님, 하나 되라고. 육체만이겠습니까? 마음도 하나 되고 생각도 하나 되고. 그래서 아내는 남편 편 들고 남편은 아내 편 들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 편 들지 말고 남편 편 드시고 아내 편 드세요. 목사님 욕하면 같이 욕하세요. 그래야 됩니다. 그래요. 그런가 하면 여러분, 성도가 교회 생활하면서 어떻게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 그 원리를 또 말씀하십니다. 역시 그냥 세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첫째는요, 경외하고 복종의 원리입니다. 21절에 그렇게 그리스도를 경외하라. 22절에 주께 하듯 하라 했습니다. 주님은 자기 교회를 사랑하시되 자기 자신을 희생하시면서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마땅히 그 주님을 경외하고 그 주님께 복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주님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 이유는 주님께서 나에게 가장 귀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나도 그러면 그 주님을 향한 보답으로 생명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멋있는 성도의 모습. 미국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의 어머니에게 누군가 물었습니다. 아들을 어떻게 그렇게 잘 키우셨습니까? 그게 미국의 초대 대통령까지 되게 하셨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저는 아들에게 하나님께 절대 복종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그게 어머니의 대답이었답니다. 하나님 앞에 절대 복종할 수 있는 사람은요, 사람들 관계도 너무 좋을 수밖에 없어요. 부부관계도 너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해야 할 일은요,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님 앞에 절대 복종입니다. 아멘. 주님이 옳습니다. 이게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주님이 교회의 머리시니까. 그러면 교회는 누구예요? 우리들이 교회입니다. 교회. 여러분, 성경에서 교회를 말할 때 건물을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신앙 고백하는 신앙 공동체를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에클레시아. 그게 교회예요. 그 우리 머리는 뭐라는 거예요? 주님이 되는 거죠. 주님. 우리 몸의 구조를 보면요, 발도 두 개, 손도 두 개, 눈도 두 개, 귀도 두 개, 콧구멍도 두 개, 다 두 개인데요. 머리는 하나입니다. 머리가 두 개면 어떻게 됩니까? 이건 기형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지체는 머리 하나를 통해 모든 지시를 받고 그 머리의 지시 따라 다 손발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머리 되신 주님, 기독교의 교주 되시는 주님. 기독교는 인간이 교주가 될 수 없어요. 이단들에서 자꾸 교주들이 나오는데 그건 사이비. 이단들이 뭐예요? 그럴듯하지만 아닌 거잖아요. 짝퉁이잖아요. 짝퉁이. 가짜. 명품을 보면요, 우리는 구분이 잘 안 돼. 너무 잘 만들어서 가짜를. 근데 짝퉁이거든. 근데 이단들도 그 짓을 하는 거예요. 아주 그럴듯하게 기독교 포장을 했지만 짝퉁이에요. 기독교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교주이시고 예수님만이 우리 구원자이시고 예수님만이 나의 생명이시고 예수 안에 구원이 있고 예수 안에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내 머리란 말이에요. 그 머리의 지시를 받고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 말씀하옵소서 내가 따르겠나이다. 두 번째, 교회와 성도의 행복 원리는 떠남과 만남입니다. 역시 부부 원리와 같습니다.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하나가 될지니라. 이게 부부 원리이듯이 여러분, 세상의 죄악과 떠나고 예수와 합하는 것, 이게 신앙 원리입니다.
그러면서 32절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는 것이 큰 비밀이라고 했거든요. 여러분, 남녀가 결혼을 하고 결혼하기로 약속을 하고 결혼하고 이제 교제를 하고 이제 결혼했으면 그 후에는 남녀 교제가 남녀 관계가 선명해야 돼요. 결혼한 세대한테 시도 때도 없이 다른 남자로부터 카톡이 온다든지 어디 나가서 밤늦게까지 돌아다니면서 집을 남편을 등한히 하거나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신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랑이 결혼을 해놓고 이제 다른 여자로부터 뭐 시도 때도 없이 카톡이 오고, 그래가지고 또 밤늦게 어디 그렇게 쏘아다니는지 그렇게 쏘아다니고, 그건 남편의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 교인들은 뭐 그런 분 없겠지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셨으면요, 이제는 다른 그 어떤 것들은 다 끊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은 점을 보러 다닌다거나, 예수 믿는 사람이 무슨 어디 가서 절에 간다거나, 예수 믿는 사람이 무슨 사주팔자를 본다거나, 심지어 여러분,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그랬는데, 가끔 일간 스포츠나 이런 거 보면, 요즘도 일간 스포츠 나오나 모르겠네. 뭐 주말에 운세 뭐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그런 것도 보지 마세요. 그런 거. 다 쓸데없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하나님께 맡기고 그 하나님 은혜로 사는 거지. 여러분, 예수 믿으면 팔자도 바뀌는 거예요. 팔자도 바뀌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 팔자 팔자 하지만 예수 믿은 이후에는 팔자도 바뀐다니까요. 왜? 좋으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인데, 나의 미래를 열어가실 여호와의 하나님이신데 뭘 점쟁이한테 미래를 물어보겠습니까? 나보다 더 못 사는 사람한테. 아무리 나보다 더 잘 살아도 소용없습니다. 사람입니다. 소용없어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나의 주님, 그 주님께 물어보고 그 주님께 기도하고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 되는 거지요. 할렐루야. 그 좋으신 하나님이 나를 정말 복되게 만드실 거란 말이죠. 점쟁이가 나를 복되게 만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복되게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 떠날 건 자꾸 떠나야 돼요. 자꾸 떠나야 돼요.
여러분, 세상의 죄악이나 헛된 것에서 점점 떠나고 주님과 더 긴밀해지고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또 주님을 더 깊이 만나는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린다면 교회와 성도의 행복 원리 세 번째는요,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 되는. 부부 원리와 똑같다니까요. 신앙생활의 궁극 목표는 예수님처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라는 거예요. 예수님 닮아가려는 게 궁극적인 우리 목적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닮아가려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요, 대인관계도 잘합니다. 부부관계도 잘합니다. 왜? 예수님 마음이 있으니까. 예수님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다 품으시는, 바다보다 더 넓은 마음이잖아요. 원수까지도 사랑하시는 마음이잖아요. 그런 마음이, 그 주님의 마음이 나를 다스리시면 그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데 누구를 못 대하겠어요? 누구를 못 용납하겠습니까? 부부는 하나 될 때 가장 행복한 거예요. 하나 되지 못함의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서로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서로 믿지 못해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그거예요. 서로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남자다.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여자다. 난 저 사람밖에 없다. 그럼 신뢰하지 못할까요? 늘 내 마음속에 남편은 아내가 자리 잡고 있고 아내는 남편이 자리 잡고 있고, 그래서 주님 섬기듯이 주께 하듯 하라 했으니까 주님 섬기듯이 남편을 바라보고 주님 섬기듯이 아내를 바라보고, 그러면 행복해지지 않을 가정이 없습니다. 돈이 많아서 행복해지는 걸까요? 뭐 세상에 가진 것이 많아야 꼭 행복해지는 걸까요? 뭐 그런 것도 필요하긴 하지요. 그러나 진짜 필요한 것은 부부가 서로 신뢰하고 사랑하는 겁니다. 서로 믿는 겁니다. 심지어 속을 줄 알면서도 믿는 겁니다. 일본의 가가와 도요히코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교회는 온갖 쓰레기를 버리는 쓰레기 매립장과 같다. 온갖 쓰레기 같은 인생들이 재활용품으로 거듭나는 곳이 교회다. 저는 이 말에 적극 동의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와, 잘난 척 해봐야 거기서 거기 아닙니까?
의인이면 얼마나 의롭습니까? 뭐 거기서 거기죠, 사실. 피차 허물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라는 뜻이죠. 교회 안에서 받은 상처 때문에 교회를 안 나오고 집에서 혼자 예배드리겠다, 이런 사람들이 가끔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 어느 목사님이 심방을 가셨답니다. 벽난로가 있는데 그 난로 앞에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불타고 있는 장작을 하나 꺼내서 다른 쪽에 이렇게 놨더니 그 타던 장작이 이내 불이 꺼져버리는 거예요. 목사님 말씀하십니다. 교회가 이와 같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이렇게 혼자서 하면 조금 타다가 꺼져버리고 맙니다. 근데 그 사실을 물끄러미 보던 이 믿음 좋은 그 한 신자가, 아, 목사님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을 잘못했습니다. 다음 주부터 다시 교회를 잘 나가겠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정말 소중합니다. 교회는 주님이 세우셨습니다. 교회는 부부 행복 원리와 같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신뢰하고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과 하나 될 때 교회는 멋지고 아름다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설교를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행복한 가정, 행복한 교회 생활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교회에서 늘 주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내게 허락하신 남편, 아내, 가장 소중한 사람인 줄 알고 정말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행복한 가정, 행복한 교회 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